선선했던 아침과는 달리 기온이 쑥쑥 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낮 동안 덥겠는데요. 서울 삼십 도, 강릉 이십구 도, 대구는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큰 일교차에 감기 걸리기 쉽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기 남부와 충청 이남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우산 챙기시기 바랍니다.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로 천둥 번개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금 하늘 모습 보시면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이 지나고 있고요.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소나기 오는 곳이 있겠고 강원 남부 지역에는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서울 삼십 도, 강릉 이십구 도, 대전, 전주, 대구 이십팔 도, 제주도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고요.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서해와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 치는 곳이 있겠고 안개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